하고 있나? 뭐 먹을까? 아, 사진 있었으면 좋겠다. 아, 여기 나중에 2층도 궁금하긴 하다, 그지?
응.
엄청 바삭해 보인다. 소금이 엄청 굵다잉. 안 잘려. 맛있겠다, 소바. 나 소바 좋아해.
응.
우와. 와, 진짜 걸쭉하다. 대박이다. 귀엽다잉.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엄청 크다. 여백을 허용하지 않는 건가? 뭐야, <laughs> 여기 뭔데?
거기는 불이 없어.
아,
잘했어, 라이코스.
<laughs> 맛있겠다, 맛있겠어. 그래? 띵띵 디리딩 디리디링. 날씨가 흐려 보이네. 두근. 오, 나쁘지 않은걸? 와, 괜찮다.
누나 이렇게 까지 않았어?
와, 침대 엄청 커. 여기서 막 놀아도 되겠다.
여기 있다 화장실.
화장실 거기 숨겨져 있어?
어, 샤워실은 없어?
샤워실이 근데, 어? 샤워실 왜 없어? 저거 막 음식 먹는 프로그램이거든.
부타노 하라미가 뭐야?
갈매기살.
갈매기살. 이거를 쓴 다음에 이라샤이 자지. 잠깐만, 이렇게 이거를 딱 하면은 바로 이렇게 4,000원에서 자지.
에스게.
<laughs> 그 다음에 한 번 더 있잖아.
우와, 우리 8,000엔이야?
아마 이렇게 하면은 모도루 하면은 8,000원을 쓸 수 있다는 거지.
간발에.
<laughs> 나 아싸 모르겠어.
아싸.
뭘까? 몇 번이야? 아, 2번이 맞았어. 처음 했던 거. 잠깐 한 문제 더 간다.
응.
핫삽, 햇섭.
했어.
근데 일본에서 핫사프라고 했어.
핫사프라고 해요.
시스템 강습. 이거는 맞는 것.
일본 애들
4번 같아. 오케이, 맞았어.
축하해.
맞았습니다. 뭐 먹을 거야? 이것도 있다. 1파운드 스테이크 돈 450g짜리. 냄새 엄청 좋은 냄새 나. 우와, 미쳤다. 미쳤어, 미쳤어. 나 로스트 비프동 사실 처음 먹어봐. 맛있겠다. 와.
거의 육회인데?
아?
육회인데 그냥.
육회야? 난 좋아, 이런 것도. 와, 진짜 맛있겠다. 엘베가 이상해. 와, 이렇게 보니까 미궁에 빠진 것 같아.
납치된다.
무서워. 니 이거 다 먹어야 돼. 봉다리 인생이야. 오늘도 봉다리야. 짜잔. 현미차가 진짜 구수하니 맛있단 말이야. 냄새 미쳤어, 그치? 아, 원액을 넣고 물이 나오는 거네. 새로 나온 곰탕 컵라면 이 2개. 짠. 그리고 이건 요즘에 빠진 오이. 이건 국물 셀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패밀리마트 이거 뭐더라? 또르띠아, 또띠아랑 이건 뭐야? 삼김. 이건 내가 고른 삼김. 짜자자잔짠짠짠짠.
오.
맛있겠어? 오, 건더기가 완전 푸짐하네. 곰탕 맛이잖아, 곰탕 맛. 잠깐만. 고항 이랬대 니도 이거 뭐더라 한자?
니도 우마이.
우마이가 한자 이거야? 메신이 피따리. 역시 곰탕에는 근데 밥이지.
우마이.
이야. <laughs> 음료 가다야, 음료 가다. 진짜 맛있다. 짠짠짠. 되게 요상한 조합이다. 츠케멘을 알바 모집한다 여기. 띵띵. 맛있어? 엄청 면 통통해 보인다.
나 갈아 만든 게 너무 좋아.
그래? 오, 맛있겠다. 근데 딱 타코야키에 치즈 넣은 거 먹어본 적 없어. 먹어보소.
나도.
겁내 뜨거울 것 같은데 안 해? 타코야키는 파가 제일 맛있어. 근데 파랑 같이 먹는 게.
타코야키.
여기 소스가 별로 없다.
이거 하는 알바생이 좀 잘 못하는 것 같긴 한데 무튼 밥을 너무 돌려서 밥이 <laughs> 쪼그라들었어요. 근데 갑자기 밥을 너무 먹고 싶어서 밥을 사와봤고 밥 반찬으로 김치. 사실 맛있을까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김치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샀고, 이거는 소세지, 이거는 사라다인데 원래 이거만 먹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뭔가 모자란 것 같아서 이거 방금 나가서 또 사왔어요. 제가 일 때문에 노트북을 가져왔어가지고 유튜브 보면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소세지가 진짜 맛있더라고요. 이게 뽀독뽀독해가지고 안에 먹으면 막 육즙도 팡팡팡 터져가지고 너무 좋아해요. 김치. 그리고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세븐일레븐 사라다 파스타? 아니, 파스타 샐러드인데 이게 깨 드레싱인가? 고마 드레싱? 들었는데 맛있더라고요. 근데 소스를 다 부으면 짜서 다는 부으면 안 되고 금방 소세지가 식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따뜻하게 밑에 깔았어요. 밥도 좀 식은 것 같은데 초장에 간장에 와 진짜 한국, 역시 한국이 최고야. 깨랑 와 진짜 미쳤다. 이렇게 푸짐하게 왔어요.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인 삐루빼루의 영상을 보면서 밥은 먹었지? 야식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잘 있어.
<laughs> 가기 싫다. 리마트 여기 꽤 크더라. 이치란도 있다. 어? 축제 시즌인가? 이거 왜 있지? 그지?
어.
이렇게 3개. 어때? 맛있어 보여?
응.
이거 뭔가 맛있어 보이더라. 새로 나와가지고. 어? 이런 거 나 처음 봤거든. 이렇게 쓰레기장에 이렇게 <laughs> 곰탱이 있는 거.